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몇몇 과학자들과 정부가 BTC의 에너지 사용에 관한 사실을 진술했다고 언급했다. 최근 리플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비트코인 에너지 사용량 FUD를 확산시키는 데 있어 회사의 역할과 관련된 비난에 대응했다. 그는 코인쉐어의 최고 전략 책임자인 멜템 드미러에 대한 최근 답변에서 리플이 일론 머스크 수많은 과학자, 정부, 암호 애호가 및 BTC의 에너지 사용에 관한 사실을 진술한 사람들 배후에서 상황을 컨트롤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좀 과하다라고 말했다. 리플 CEO는 이달 초 암호화폐 자산의 에너지 사용에 관한 일부 이슈를 부각시키며 암호화 커뮤니티의 에너지 문제와 관련된 해결책을 찾을 것을 촉구했다. 지난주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세계 최대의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에너지 소비를 비판했다. BTC와 다른 디지털 통화들은 그의 진술 이후 크게 하락했다. 갈링하우스는 또한 우리는 암호화폐를 100% 재생 가능하게 만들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시킬 수 있는 도구를 가지고 있다. 자넷 옐런, 빌 게이츠 등 에너지 사용에 대한 우려를 지적해온 수많은 이들의 의견을 바꾸기 위한 해결책에 집중하자고 말했다. 그는 지난 몇 달 동안 비트코인과 에너지 소비에 대한 그의 견해에 대해 목소리를 높였다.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둔 블록체인 회사 리플은 2021년 초부터 여러 차례 파트너십을 맺었다. 리플이 현재 미증권거래위원회와 소송에 직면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몇 달 사이 글로벌 파트너십을 가속화하고 있다. 2021년 3월 리플은 아시아에서 가장 큰 국경을 넘는 지불 회사 중 하나인 트랑글로의 지분 40%를 인수했다. 지난주 리플은 이집트 국립은행과 두바이의 룰루 거래소와 제휴를 발표했다. 한편 기술적으로 XRP 가격은 가파르게 41% 하락하는 힘든 한 주를 보냈다. 어제 최저치인 0.62달러에 달했지만 가까스로 반등해 0.79달러 안팎으로 1일 캔들을 마감했다. 주당 가격 하락의 대부분은 수요일 XRP가 1.7달러에서 0.75달러까지 하락하면서 발생했다. 이날 1.05달러로 가까스로 반등하면서 마감했다. 그 이후로 XRP는 남은 주 내내 서서히 감소하면서 어제 약 0.61달러로 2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 오늘 다시 8% 반등했고 현재 2020년 최고치인 0.85달러를 다시 상회하고 있다. 앞을 내다보면 첫 번째 저항선은 0.89달러에 있다. 이어 1.00달러, 약세 0.382 pip인 1.05달러, 2018년 최고치인 1.25달러가 뒤를 잇고 있다. 반면 첫 번째 지지선은 0.828달러에 있다. 이어 0.786 pip인 0.75달러, 200일 이동평균인 0.65달러, 0.6달러가 뒤를 잇는다.
일일 상대강도 지수는 과매도 조건에서 더 높게 반등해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약세 모멘텀의 완화를 나타내고 있다. 또한 stochastic RSI는 강인한 크로스오버 신호를 위해 준비되고 있다.